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전문가 강민입니다. 오늘 제가요 엔피씨라는 종목을 들고 왔는데요. 엔피씨가요, 정부가 전기차 폐배터리 법제를 마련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엔피씨는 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수출용 팔레트를 제조해온 회사인데요. 자, 오늘은 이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전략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시초가 매매 전략으로 단타 종목을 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침에 직장인분들 특히 저한테 바빠요, 정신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요, 오 퍼센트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단 십오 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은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 라고 이렇게 문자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마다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제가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수익 낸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월 십이일 티사이언티픽 오 점 일사 퍼센트, 사월 십삼일 엘지헬로비전 칠 점 오칠 퍼센트, 사월 십오일 한일사료 육 점 삼팔 퍼센트, 사월 십구일 일승 육 점 공삼 퍼센트, 사월 이십일 대한제당 오 점 이팔 퍼센트, 사월 이십일일 한일사료 육 점 오구 퍼센트, NPC 육 점 이팔 퍼센트, 룽투코리아 사 점 칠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 다 보셨죠? 수익률 모두 다 오에서 이십 퍼센트에 다 달합니다. 그러니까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하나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인데요. 그 안에서 오십 퍼센트 급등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신 주주님들이 수익 많이 내고 계시고요. 제가 오늘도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종목이 있는데요. 이 사월 무료 급등 추천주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최근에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사월에 한 번 더 매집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단톡방에서 알려드렸던 한일사료, 한일사료 이 종목도요, 제가 수익 제대로 챙겨드렸습니다. 다음날 급등 나온다고 알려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보세요. 지금 이십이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보이면서 이렇게 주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날 이때 들어가셔가지고 시초가에서 이십 퍼센트만 딱 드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지금 이 거래 연속 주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 단타로 돈 많이 버셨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하시는 분들 제 말 듣고 수익 많이 챙겨가셨으니까요. 제 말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일단 NPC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딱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요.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NPC라는 이런 문구가 딱 나오죠. 자, 기본적으로 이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이제 팔레트 같은 것들을 수출하고 이러는 회사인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그 밖에 이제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일단 지금 지난해 현대글로비스 전기차 배터리 전용 용기를 공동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한 그런 적도 있고요. 또 이를 통해서 배터리 운송 효율을 기존보다 세 배 이상 높여서 국내 최초로 전기차 폐배터리 전용 플랫폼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정부가 이런 법제를 마련한다는 소식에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건데요. NPC 회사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십 년간 축적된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물류 환경의 창조와 국민생활 수준 향상이라는 가치 아래서 신제품 개발과 최고의 품질로 효율적인 물류 시스템 구축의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밖에 지금 보시면 이제 범용 플라스틱 사업을 선도해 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범용 플라스틱 산업을 선도해 왔고, 그러면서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에 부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기업이 운영이 되기 시작했고요. 자, 처음에 이제 국내에서 이 플라스틱 바가지를 최초로 개발한 회사예요. 자, 그러면서 가정에서 사용하던 이 조롱박 바가지를 플라스틱 바가지로 이렇게 대체한 회사가 바로 이 NPC 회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밀폐용기나 도마, 보온병, 보온도시락, 아이스박스, 휴지통, 서랍장 이런 가정에서 사용되고 있는 일상 제품을 이렇게 생산하고 판매함으로써 국민 위생 수준을 이렇게 한 단계 높이는 데 기여했다라고 지금 내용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컨테이너 물류나 이 팔레트류의 제품 개발을 통해서 물류 표준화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 이제 관련, 지금 현재로서 현재는 이제 물류 시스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아우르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부가 도대체 어떤 규제를 발표를 했길래 지금 NPC 주가가 이렇게 오늘 급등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사 보시면요. 칠십 조 시장 선점, 전기차 폐배터리 법 만든다 이렇게 어제 이제 그저께 나온, 최근 나온 기사인데요. 자, 일단 정부가 이 전기차용 노후 이 차 전지, 그러니까 이제 폐배터리를 활용한 신사업 육성을 위해서 관련 법제 마련에 나선다고 밝힌 겁니다. 자, 지금 이 산업통상자원부가요, 사용 후 배터리 사업 활성화를 위한 연구 용역을 최근에 발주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죠. 자, 아직까지 이 전기차용 이 차 전지에 대해서는 에너지 밀도 감소 문제로 인해서 지금 법안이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태예요. 자, 그런데 정부가 이 관련 법안을 마련해서 이천이십오 년 칠억 구천사백만 달러에서 자, 이천삼십 년 오십오억 오천팔백만 달러까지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 전기차 폐배터리 시장을 주도해 나간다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발표를 한 것이죠. 현재 이런 구체적인 지금 분류 기준이 없어서 관련 법안 마련이 지금 필수적으로 모두가 이제 보고 있는 그런 시각인데, 이것을 지금 마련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연구 용역을 발주함으로써 폐배터리 활용 방안을 높이기 위한 이런 첫 걸음을 내딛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전기차 폐배터리 발생량부터 그래픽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에 사십이 기가와트시 이렇게 시작돼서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사십 년까지 삼천사백오십오 기가와트시가 발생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요. 자, 전 세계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자, 리서치 결과를 보시면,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억 구천사백만 달러, 그리고 삼십 년, 또 삼십오 년, 사십 년까지 이렇게 나아가서 이천사십 년에는 이 재활용 시장의 폐배터리 규모가 오백칠십삼억 달러에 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전 세계 흐름에 맞춰서 폐배터리를 재활용해서 쓸 수 있는 이러한 제도적인 마련이 지금 기틀이 마련이 돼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앞으로 이 폐배터리 발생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다. 전기차가 지금 글로벌적으로 계속 생산이 되고 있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역시 이 이 차 전지, 그러니까 폐배터리 역시 발생량이 상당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에 맞춰서 하루빨리 이제 계속 같이 나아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걸음을 한 걸음 같이 내딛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요. NPC 금일 주가는 지금 거의 상한가까지 이렇게 올랐습니다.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서 최고점인 만 이천삼백 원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어떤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포착된 적은 없는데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한 차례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세력 매집이 들어왔다. 자, 이날 이렇게 또 물량이 대폭 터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 후에 계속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더니 자, 올해 일월 들어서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다가 지금 이렇게 계속 횡보를 계속하다가 점차 점차 자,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이십일선을 돌파한 후에 안착하는가 싶더니 자, 오늘 이렇게 크게 급등 파동이 나왔다. 그래서 주가가 엄청나게 뛰어 올랐습니다. 일단 이 폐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주의 깊게 볼 수밖에 없다. 자, 전기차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글로벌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세를 거스를 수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도 지금 전기차 시장에 뛰어들기 위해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계속 엠앤에이를 하고, 그리고 전기차와 이 배터리 시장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앞장서서 이렇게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에 관련된 이 전기차 폐배터리 관련 기업 역시 주의 깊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의 일환으로서 NPC가 작년에 이제 현대글로비스와 전기차 배터리 전용 용기를 개발하기도 했고, 또 특허도 취득하고 있고, 그리고 또 폐배터리 전용 플랫폼 역할도 수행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NPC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주시를 할 수밖에 없겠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목표 주가까지 얼마나 오를지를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지금 만 이천삼백 원에 오늘 최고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앞으로 더욱더 오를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건데요. 자, 일 년 안에 이만 원까지 안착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일단 보고 있어요. 자, 일단은 지금 우리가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간다. 만 사천 원에서 만약에 안착을 했다. 자, 안착한 후에 만 사천 원 이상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들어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제가 더 드릴 말씀이 많은데 이 유튜브 규정상 제가 영상에서는 다 밝힐 수 없는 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려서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를 짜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운영 중인 지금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고요. 제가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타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지만 카카오톡방에서 이렇게 급등 종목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쵸? 급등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 전략을 세우시고 매매 시나리오를 짜시는지 그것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개개인마다 다 얼마나 이제 비중 잡을, 잡으시려고 하시는지 이런 것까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제가 맞춤형으로 이렇게 짜드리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전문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때 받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영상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지금 카톡방 들어오시면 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문자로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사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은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더욱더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 여러분들과 교류할 수 있는 장이 마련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꼭 보내주세요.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식 전문가 강민이었고요. 여러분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